자, 지난 15일 윤석열 대통령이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분야는 수능에서 배제하라, 이런 언급을 해서 그 여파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당정도 있었는데요. 이제 대통령실은 공교육에서 다루지 못한 문제가 자꾸 수능에 나올수록 사교육 의존이 심해질 수밖에 없다. 결국은 사교육비 절감 취지의 발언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교육 문외한인 윤 대통령이 수능 출제 방식에 훈수질을 한 거다. 수험생들이 혼란에 빠졌다. 이런 그 비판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국민의힘은 수능이 본래 역할대로 학생들의 실력을 정정당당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게 대체 무엇이 문제냐? 너무나 당연한 대통령 발언에 민주당이 온갖 비난을 쏟아내고 있다. 이렇게 맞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대통령의 상황 인식에 대해서 우리 패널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하고 생각을 하시는지 뭐 사자성어나 속담으로 언급을 키워드로 해주시고 간략하게 1분 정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원석 의원님.
글쎄, 저는 이 발언을 보면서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 스타일의 문제라고 보는데요. 이게 이제 만기친람하는 검사 스타일이라고 봅니다.
네.
사실은 그동안의 그 국정과제에 대한 보고를 대통령이 들으면서 언론 보도를 통해서 공통되게 지적하는 게 1시간 회의를 하면은 59분을 대통령이 얘기한다. 이상한 거죠, 뭔가.
네.
대통령이 그만큼 국정에 대해서 많이 알 리가 만무하고 그럴 만한 경험도 없는데 어쨌든 본인은 본인이 세상을 다 알고 세상의 문제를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검사 시절의 경험칙을 갖고 세상의 모든 문제를 재단하는 건데요. 그거는 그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킬 가능성이 높지요. 왜냐하면 검사가 수사하는 것과 국정을 운영하는 건 전혀 다르거든요. 그리고 국정의 현안이라는 건 그렇게 범죄냐 아니냐 내지는 옳으냐 그르냐로 일도양단 할 수 없는 문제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번 문제만 해도 그래요. 사교육비를 줄이는 문제가 과연 수능의 난이도 문제하고 직접 연결이 되나요? 수능의 난이도 문제도 일부 사교육비가 늘어나는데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게다가 수능의 그 지금 문제점, 공정성이라든지 이런 문제점이 일부 그 학생들 머리 아프게 만드는 킬러 문항이라는 것과 그게 주된 원인인가요? 그것도 일부 원인 제공을 하겠지만 그게 주된 원인이라고 볼 수 없는데 이걸 문제로 확대해서 무슨 국장을 경질하고 교육과정 평가원 감사를 하고 이런 쓸데없는 공포정치로 연결시키는 것 자체가 지금 국정이 완전히 방향을 좀 상실한 거라고 봅니다.
네. 우리 정군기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박원석 의원님 말씀에 동감을 하고요.
대통령이 모든 것을 다 건드리면 큰 거를 못 보거든요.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만기 친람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때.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도 똑같이 만기 친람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교육 문제는 대통령이 건드려봐서 이때까지 득점을 쌓은 역대 대통령이 없습니다. 아예 그냥 그 무시하고 무시를 했다기보다도 언급을 안 하고 갔던 대통령이 오히려 낫는데, 공교육 뭐 교과과정까지 구체적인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사교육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뭔가 뭐 잘못된 집단으로 이렇게 얘기를 대통령이 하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죠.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 오늘 교육부 장관 조금 전 뉴스를 보면은 학원만 배불리는 사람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 이주호 장관 발언 저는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6개월 남은 수험생하고 수험생 학부모를 건드리면 안 된다. 이거 대통령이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김두수 소장님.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라는 우리말의 속담이 있는데요.
예.
이게 대통령이 교육 문제에 대해서 아는 척 하다가 덧난 일이고, 이 덫이 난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고 이게 물러서야 될 일을 지금 교육부를 압박하고 대입 담당 국장을 경질하고 이러면서 더 지금 덫을 키웠고, 여기에 오늘 발표된 것처럼 장관이 주도해서 킬러 문제 뭐 출제하지 않겠다까지 나가는 것은 더 일을 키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킬러 문제를 출제하지 않는 문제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물수능으로 가는 거고, 물수능으로 가면 물수능에 따르는 또 다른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입이 간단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이제 그 논술도 있고 면접도 있고 뭐 이렇게 수시 정시 막 복잡하게 엮여 있어가지고 어떤 한 방향을 지금에 틀게 되면 그에 따른 또 후유증이 생기는데, 이렇게 점점점 자기의 덧난 문제를 악화시키는 이런 정책을 가는 거는 대통령의 그 말을 걷어들이지 못하는 용기 없음 또는 눈치봄 이런 거가 점차 일을 키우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민찬 부대변인.
난중지난이나 만절필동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교육 문제 워낙 어렵고 예민한 문제죠. 휘발성이 강한 문제라서 과거 일부 정권은 뭐 전혀 건드리지 않고 넘어간 점이 많았어요. 그러나 이런 이 입시에 있어서 변별력과 난이도를 갖추면서 이런 어떤 지역과 어떤 교육의 이 격차, 이 불공정 문제 이런 것도 바로 잡아야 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이 중간 지점을 잘 찾아가려는 윤석열 정부의 노력의 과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대통령의 발언이 자꾸 왜곡되고 변질되고 있어갖고 정확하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 공정한 변별력은 모든 시험의 본질이므로 변별력은 갖추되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분야는 수능에서 배제하라. 이 원론적인 발언에 대해서 어떤 누가 반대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에 반대되는 말은 사교육에서 받은 교육을 수능에 출제하라는 말과 다름이 없습니다. 대통령은 이 원문 그대로 공정한 수능을 통해서 모두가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는 수능 제도를 만들자 이런 취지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